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압의 재난이 왜 가까웠는지 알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다는 것은 첫째로 그들의 업적과 부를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일 절에서 모압에 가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모압은 어떤 민족입니까? 모압은 이스라엘과 역사적으로 깊은 관계가 있는 민족입니다. 롯의 후손으로 시작된 이 민족은 이스라엘의 이웃 나라로서 때로는 동맹을, 때로는 적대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모압에 관한 것이라로 시작되는 이 예언은 단순히 한 민족의 멸망을 예고하는 것이 아니라 교만과 우상숭배의 결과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가 어떻게 실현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모압의 여러 성읍들이 함락되고 파괴될 것을 구체적으로 예언합니다. 느보는 유린당하고 기랴다임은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고 미스갑은 파괴되며 헤스본은 악을 도모하며 만메는 칼이 뒤쫓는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수치와 멸망, 황폐함과 파멸을 예언한 것입니다. 또 사 절에서 육 절을 보면 모압의 어린 자녀들까지 부르짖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같은 표현은 온 나라가 비탄에 잠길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칠 절입니다. 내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고 합니다. 모압의 멸망의 원인이 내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이라고 말씀합니다. 모압은 자신들의 부와 군사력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보다 물질과 권력을 신뢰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모압 멸망의 뿌리입니다. 견고해 보였던 업적과 보물이 그들에게 임한 심판을 막지 못함을 보여주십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견고해 보여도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없습니다. 진정한 견고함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요즘 내가 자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도 든든히 설 수 있는 것입니까? 내가 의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와 권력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다는 것은 둘째로 수치와 저주를 당할 것을 말합니다. 십 절입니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모압의 심판을 엄중하게 행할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일은 모압을 향한 심판의 칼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 수행하는 자에게 저주가 있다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 보면 모압의 죄악에 대한 심판을 말씀해 주십니다. 모압이 어려서부터 평안하여 포로로 잡힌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시련을 통한 단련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교만과 안일함에 빠졌다는 말입니다. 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술을 옮겨 담을 사람을 보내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릇을 비우고 부수시겠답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하십니까? 십삼 절에서 그들이 그모스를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모스는 모압이 섬기는 우상인데 그들이 그모스 신에게 복을 빌기 위해 자기들의 자녀들을 불태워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고 패역한 모습입니까? 그래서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닥치리로다. 하나님께서 모압의 성읍들이 완전히 사라질 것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단순히 패배가 아니라 존재 자체가 없어지는 멸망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다는 것은 먼 미래에 일어날 일이 아니라 속히 일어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속히 닥치리라 말씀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고합니다. 주변 국가와 민족들이 수치를 당한 모압을 조롱하는 표현입니다. 자기의 힘과 권력, 부를 의지하는 자들의 최후는 멸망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교만의 끝을 보여주십니다. 아무리 강하고 견고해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영적 게으름에 빠져 있어 하나님의 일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나의 무너짐의 사건으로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갑니까? 그 낮아짐의 사건으로 회복의 기회로 삼고 있습니까? 오늘 QTin 묵상 간증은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는 제목의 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자식을 불로 태워 그모스에게 바친 모압 족속처럼 자녀 우상이 있는 저희 부부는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첫째 아들을 무섭게 체벌하여 예의와 규칙을 가르쳤습니다. 첫째가 인정 욕구가 크다는 걸 알면서도 칭찬에 인색했고 쉽게 싫증내고 욕심이 과하다며 허락을 미루고 기다리게 했습니다. 결국 첫째는 사춘기에 부모와 공동체를 피했고 충동 조절 문제가 심해져 중학교를 자퇴했습니다. 그럼에도 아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가니 저는 평안하여 포로가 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지난 여름 파멸하는 자가 교만한 자의 성읍에 이르는 사건이 찾아왔습니다. 첫째가 소액 절도로 경찰에 신고된 것입니다. 저는 이제 성인이 되었으니 스스로 책임지는 게 옳다며 자녀의 잘못을 제가 대신 나서서 수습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녀 대신 피해자에게 거듭 사과하는 수치를 당하게 하심으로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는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부모인 저희 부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합의하지 않으니 몇 개월간 검찰의 조정을 기다려야 했고 죗값으로 피해자에게 고액의 합의금을 전해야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광야의 노간주 나무같이 된 저는 예배와 큐티로 저 자신을 직면하고 저보다 더 힘든 광야에 있는 지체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교회 소그룹 리더로서 공동체와 함께 울고 웃다 보니 심판의 광야를 홀로 걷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첫째는 기소유예로 처분이 감해지니 잠시나마 공동체에 돌아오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모압의 뿔이 잘리고 팔이 부러진 것 같은 고통을 겪는 지체들에게 자녀의 절도 사건이 모압 같은 저를 개혁한 구원의 사건이 되었음을 전하겠습니다. 저의 적용은 가정예배 때 두 아들에게 많은 거절과 심한 체벌로 마음을 메마르게 한 것을 사과하겠습니다. 자녀의 말이 이해하기 어렵고 듣기 힘들어도 끝까지 경청하겠습니다. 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압과 같이 우리가 의지하는 권력, 명예, 부, 아름다움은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자신의 강함을 자랑하다가 결국 수치와 조롱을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아무리 강한 군대도 강력한 무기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완전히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 안에 꺾이지 않는 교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막대기가 임하기 전에 돌이키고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마음의 완악함과 제약 때문에 임박한 진노 앞에 서 있는 우리가 아니라 회개와 고백을 통하여 긍휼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심판의 자리를 통해 낮추시며 단련하시는 은혜를 통하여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모압이 자신들의 강한 막대기와 아름다운 지팡이를 자랑하다가 부러뜨려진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권력과 영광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강한 막대기가 부러지기 전에, 우리의 아름다운 지팡이가 꺾이기 전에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왔던 것처럼 회개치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이 반드시 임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심판의 자리에서 긍휼의 자리로 우리를 옮겨 주시옵소서. 심판을 통한 낮아짐으로 겸손을 배우게 하시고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긍휼로 다시 일어나는 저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고난과 역경의 자리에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